우리가 가장 좋은 부모는 어떤 부모일까요? 예수를 잘 믿게 만들어주는 부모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가장 좋은 자녀들은 어떤 자녀이겠습니까? 예수님을 가장 잘 믿게 만들어주는 자녀인 거죠. 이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고. 하나는 부모의 신앙이 너무 좋아가지고 나를 예수님을 잘 믿게 만들어주는 부모가 있는가 하면, 반대로 나를 너무 힘들게 해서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는 자녀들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정말 예수님을 잘 믿으면 좋겠죠. 그러나 그런 모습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는 자녀가 있다면 그게 진정 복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저희 그 도연이가 엊그제 큐티를 이렇게 나눈 내용을 저희 청년부 카톡방에 나눈 내용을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내용을 나누었어요. 오늘 묵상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사람을 구원하고 회복시키는 데 있다는 것이다. 결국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모든 사람이 멸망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신다. 이런 초점으로 지금 상황들을 바라보니까 감사한 마음들이 들었다. 우선 아빠의 상황을 봤다. 늘 말해왔지만 나는 이 상황을 통해서 아빠가 하나님께 나아올 거라는 믿음이 있다. 아빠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렇게 해서라도 아빠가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하려고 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한다. 왜냐하면 실제로 아빠가 요즘 교회 가는 것을 고민하고 있기 때문이다. 밥 먹을 때도 김도현 얼른 기도하고 먹어라 하시고, 금요 예배도 김도현 뭐하냐 빨리 금요 기도회 가라라고 하시고, 새벽 기도에 나가려고 일어나면 아빠가 아빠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냐 고맙다 하시고, 예전에는 하나님 이야기하면 그만 이야기하라고 하셨는데 요즘은 그래도 들으신다. 이런 변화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은, 확실한 것은 이 상황들이 아빠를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고 있다는 것이다. 당장의 시선으로 보면 막연하고 힘든 상황이지만 넓은 시선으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기뻐해야 할 일이라는 생각이 든다. 요즘 기도하는 것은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아빠가 하나님만 믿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이다. 나는 욕심이 없다. 하나님 뿐이다. 나는 아빠가 일 안 해도 좋다. 아빠가 하나님만 믿었으면 좋겠다. 아빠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엄마의 상황을 봤다. 엄마 상황 덕분에 하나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엄마의 상황 때문에 보이지 않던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엄마의 상황 덕분에 옆집에 하나님을 전할 용기와 간절함이 생겼고, 엄마의 상황 덕분에 아픈 친구들에 대한 기도가 깊어지게 되었다. 무엇보다 엄마는 지금 병원에서 성경책을 보신다. 병원에서는 할 게 없으니까 성경책을 보실 수밖에 없다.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느낀 건 결국 엄마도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는 것이다. 목사님이 항상 말씀하셨다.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이라고. 엄마가 하나님을 영접한다면 그거면 된 거라고. 나는 최선을 다해 엄마에게 진리된 하나님을 전할 것이다. 말씀 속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전할 것이다. 결국엔 엄마가 이번 생에서는 힘들었어도 천국에 갈 수만 있다면 난 그거면 되었다. 다 필요 없다. 엄마가 하나님만 진짜 믿었으면 좋겠다. 내가 희생해도 된다. 엄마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 그거면 된다라고 이렇게 나눔을 올려주었는데요. 뭐 이런 상황이나 환경은 뭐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없겠으나, 근데 그걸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 상황과 환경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더욱 붙잡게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이라는 것은요, 해석의 문제예요. 근데 이 해석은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나아가야지만 해석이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이 이렇게 우울증에 빠져 있으며, 그리고 막 과거를 되새김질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어지면 이것이 해석이 되어질 텐데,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으니까 상황과 환경만 원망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